안녕하세요. 배우자에게 숨겨진 자식이 있다는 걸 알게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정말 이런 일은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어쩌다 건너 건너 비슷한 이야기가 들려와도 세상에 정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나 싶었고 한편으론 심심한 사람들이 지어낸 헛소리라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제 남편이란 사람이 그런 짓을 하고 다녔다니. 지금이야 어느 정도 상황이 정리되었지만 여전히 그때를 생각하면 심장이 벌렁거리고 믿겨지지가 않아요. 분하고 억울하고 치가 떨릴 뿐이죠. 원래 저는 대전에서 나고 자라 지금의 직장으로 이직하기 전까지 줄곧 부모님과 함께 살았어요. 다른 도시로 가고 싶다는 욕심이 없던 것은 아니지만 마땅히 기회가 없었거든요. 참고로 대학을 서울로 가고 싶었지만 대전에 있는 대학에 가게 되면 전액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 보니 친정 형편이 넉넉치 않았던 저로선 선택의 여지가 없었답니다. 그런데 직장생활 사 년 차에 가깝게 지내던 친구가 잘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유학을 간다대요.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알고 싶다면서 누군가는 그 친구더러 배부른 소리하고 있다 했지만 저는 그런 친구가 무척 부러웠어요. 하지만 저는 유학이니 대학원이니 그런 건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에 일단 독립부터 하자 그렇게 된 거죠. 그리고 기왕 혼자 살 거면 서울이 좋지 않겠나 싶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열심히 이직 준비해서 일 년 만에 이직에 성공했어요. 하지만 서울살이는 제 생각만큼 즐겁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맛집이니 분위기 좋은 카페니 하는 곳들은 나 홀로 손님인 저를 반기지 않는 눈치였고 저도 삼삼오오 모여 웃고 떠드는 사람들 속에서 혼자 있는 게 영 껄끄러웠죠. 그렇다 보니 주말이 돼도 집에만 있는 날이 많아졌고 그렇다고 매번 대전에 내려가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런데 하루는 직장 선배가 그러지 말고 동호회 같은데 한번 나가보라는 거예요. 가서 사람들도 사귀고 취미생활도 만들고 일석이조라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게 영어 동호회였어요. 사실 여러 가지 동호회들이 있었는데 제가 술을 잘 못하다 보니까 선택지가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지금은 전 남편이지만 아무튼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살다 왔다는 남편은 처음 동호회에 들어온 사람들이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죠. 남편은 영어도 잘했던 데다가 주변 사람들에게 워낙 자상하다 보니 한마디로 남녀 가리지 않고 인기가 좋았어요. 그리고 워낙 이미지가 좋은 사람이다 보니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딱히 뭘 같이 한 것도 없이 남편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남편이 먼저 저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니 속절없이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심심하고 지루했던 서울 생활이었지만 남편과 보내는 시간만큼은 유일하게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죠.
비록 남편이 사귀자고 정식으로 고백을 해오진 않았지만 저희는 어느새 연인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남편이 저에게 정말 미안하다면서 제가 동호회 활동을 그만뒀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자기랑 사귀는 걸 알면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리게 될 게 뻔한데 그게 얼마나 불편하겠냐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제가 뭐라고 이야기할 틈도 없이 남편이 말하길 어차피 동호회에 가입했던 게 영어 공부가 목적이지 않았냐면서 그건 자기가 얼마든지 따로 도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뭔가 좀 억울하고 답답한 기분이었지만 어떻게 설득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동호회 활동을 그만두게 되었죠. 이후로 저희는 이 년을 사귀었고 제 생일에 맞춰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사귀는 동안 워낙 저에게 잘하기도 했고 능력도 있는 사람이었으니 그의 프로포즈가 반가울 수밖에 없었죠. 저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남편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결혼식 당일 어째서인지 동호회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저희 결혼식에 오질 않았어요. 저는 진작에 관뒀다 치더라도 남편은 계속해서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하객으로 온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게 너무나 의아했는데 남편이 말하길 동호회 사람들에게 요만큼의 부담도 주고 싶지 않아서 결혼 날짜를 안 알려줬다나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건 좀 오버 아닌가 싶대요. 하지만 결혼식 당일 신부인 제가 솔직히 그런 걸 오래 생각하고 할 여유가 있을 리가 없었죠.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해놓고는 어영부영 넘어가 버렸어요. 반반 결혼이다 뭐다 말이 많지만 저희는 감사하게도 시부모님이 집을 해주셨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남편이 혼자 살던 아파트였는데 거기가 원래 어머님 명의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저희가 식을 올리는 대로 어머님께서 남편 명의로 돌려주신다고 하셨죠. 게다가 혼수도 꼭 필요한 것만 사오라면서 예단은 안 해도 된다 하시는데 저희 친정 사정 때문에 그러시는 건가 싶어 감사하면서도 그래도 저도 한 번 하는 결혼식인데 너무 안 해가면 나중에 뒤에서 말 나온다 소리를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었던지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고민이 되대요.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은 몇 번이나 당신 아들하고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 하시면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해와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전 정말 제가 남편복 시댁복이 있구나 싶었다니까요. 그리고 이후로 저희의 신혼은 정말 제가 상상한 그대로였습니다. 비록 매일매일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잠들고 같이 눈뜨고 하는 모든 게 행복으로 느껴졌지요. 그리고 결혼한 지 팔 개월째 되던 어느 날, 저는 제가 임신을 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계획보다 조금 이른 축복이긴 했지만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답니다. 그런데 더더욱 행복해질 거라고만 믿었던 제 믿음은 얼마 지나지 않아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제가 남편 없이 혼자 산부인과에 다녀오던 날이었어요.
원래는 택시를 타고 오갔는데 그날은 어째서인지 하늘도 너무 파랗고 그래서 버스를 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버스에 올라탔는데 누가 절 보더니 아는 체를 했습니다. 보니까 저랑 비슷한 시기에 동호회에 들어왔던 저보다 두 살 어린 여동생이었죠. 깜짝 놀랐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바쁜 거 아니면 내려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라 했더니 그렇지 않아도 자기도 제 안부가 궁금했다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동생이 언니도 아메리카노 마실 거냐 묻길래 커피는 지금 못 마신다 딸기 음료로 마시겠다 했더니 동생이 언니 커피 좋아하잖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런 소소한 것까지 기억을 해주다니 너무 고마웠죠. 제가 나 임신 중이라 그래 하고 웃었더니 언니 결혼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동호회를 관둔 게 아니라면 제가 결혼한 걸 모를 리가 없는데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너도 동호회 이제 안 나가냐니까 아니라고 자기 엄청 열심히 나간다대요. 이땐 정말 뭐랄까 뭔가 쎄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 동호회 팀장 오빠랑 결혼했다니까 동생이 누구요? 하더니 아, 그 오빠도 관둔 지 꽤 됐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럴 리가 있냐고 지난주에도 동호회 활동이라며 두 번이나 나갔는데 하니까 다른 동호회랑 착각한 거 아니냐면서 아무튼 저랑 자기가 있던 그 동호회는 아니랍니다. 그리고 이후로 나눈 대화는 솔직히 제대로 기억도 안 나요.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았는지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가 않았거든요. 온통 제 마음은 매번 동호회에 간다고 했는데 동호회에 간 게 아니면 어디에 갔던 거지? 그뿐이었죠. 아무튼 동생과 연락처를 주고받은 뒤 집에 돌아왔습니다. 초조하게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데 남편에게 전화가 왔어요. 갑자기 동호회 번개가 잡혔다면서 잠깐 얼굴 좀 비추고 오겠다는 거였죠. 제가 어디서 하냐 물으니 집에서 꽤 먼 동네를 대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 말고 그냥 오라고 했어요. 할 얘기도 있으니 지금 바로 오라고요. 사실 그때까지도 남편이 동호회 활동으로 어디 간다 뭐 한다 했을 때 한 번도 막은 적이 없었거든요. 어쨌든 그 동호회 덕분에 제가 남편을 만났다 생각했기에 동호회 활동은 뭐가 됐건 간에 다 좋게 봐주려고 했었죠. 그런데 그런 제가 가지 말라 하니까 남편도 꽤나 당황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한 두 시간쯤 흘렀을까 현관문 열리는 소리와 함께 남편이 모습을 나타냈어요. 그런데 동호회 번개에 못 가게 해서 그런가 산부인과 갔다 온 걸 알 텐데 뭐 하나 물어보지도 않고 툴툴거리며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지금 뭐 하자는 거냐니까 할 얘기가 뭔데 동호회 번개도 못 가게 하냐면서 자기가 거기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모르냐, 내조를 이렇게밖에 못 해주냐 그딴 소리나 하고 있대요.
그래서 오늘 만난 동생 이름을 대면서 그 동생이 당신 동호회 진작에 관뒀다던데 어떻게 된 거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남편 얼굴이 순식간에 벌게지는데 저 남편이 그렇게 당황스러워하는 거 정말 처음 봤거든요. 아, 뭐가 있긴 있구나 싶은 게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동호회 핑계대고 매번 어디 갔던 거냐고 솔직히 말하라고 했죠. 하지만 역시나 남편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면서 저더러 어디서 뭘 듣고 와서 생사람을 잡느냐고 소리를 지르대요. 그래서 제가 뱃속에 애가 듣는다고 목소리 낮추라고. 그리고는 아까 만난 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동생이 전화를 받으니 남편 얼굴이 다시 한번 벌게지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동호회 뭐 번개 같은 거 하냐니까 동생이 언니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만 한다면서 공부하는 동호회의 번개는 무슨 번개냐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이 하는 말이 실은 자기가 그냥 자유시간이 필요했다 그런데 제가 괜한 오해를 할까봐 동호회를 팔았다 미안하다 그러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제가 연애하는 동안 남편을 구속하기라도 했으면 모를까. 오히려 주변에서들 남편을 너무 믿는 거 아니냐, 너무 풀어주는 거 아니냐 소리를 들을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무슨 자유시간이 필요했니 어쩌니. 하지만 일단은 더는 뭘 추궁할래도 증거도 없고 그래서 알겠다고 앞으로 거짓말하지 말라고만 했네요. 하지만 여자의 직감이라는 게 이게 다가 아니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튿날 남편에겐 말하지 않았지만 회사에 반차를 냈어요. 그리곤 출근하는 척 나갔다가 다시 집으로 되돌아와 남편 방을 뒤지기 시작했네요. 남편을 못 믿어서 남편 핸드폰을 뒤졌다 뭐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뭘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살아, 차라리 이혼하고 말지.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 바로 저였는데 스스로 꼴이 우스워 헛웃음이 다 나더라니까요. 그러다 결국 저는 남편의 노트북에서 웬 여자와 아이가 함께 찍힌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는 자세히 보니 제가 아는 여자였어요. 저와 마찬가지로 그 망할 동호회에 있던 여자였죠. 다시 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그 여자 인상착의를 말하니 단박에 누군지 알아채대요. 그래서 그 여자 연락처를 알아냈습니다. 여자에게 연락했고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어요. 여자는 제 존재를 알고 있었는데 실은 저랑 남편이 사귀기 전 자기랑 남편이랑 사귀던 사이였답니다. 결혼 이야기까지 나왔었는데 저희 시부모님이 반대해서 결국 헤어졌다고요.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저랑 남편이랑 연애를 시작했고 자기도 그제서야 임신한 걸 알았다면서. 하지만 남편이 저랑은 못 헤어진다 하고 자기는 애 아빠가 필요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 만나서 아빠 노릇 해주는 조건으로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 거라대요. 그러면서 저희 남편은 아무 잘못이 없고 다 자기가 잘못한 거라는데 이건 무슨 지가 대단한 사랑을 하고 있는 줄 아는 건지 웃기지도 않았죠. 그래서 니들 둘 다 똑같은 엑스엑스들이라고 육갑 떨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솔직히 저 만나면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참는 거라면서 엄밀히 말해서 자기가 먼저 사귀던 사이니 자기가 본처고 제가 첩 아니냐는 거예요. 이게 미쳤나 싶어서 그럼 네가 나 한번 상간녀로 고소해보라 했습니다. 나는 할 거니까 너도 꼭 해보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 아니나 다를까 그 여자로부터 남편도 연락을 받았던 거겠죠. 평소보다 퇴근이 늦더니 현관에서부터 쥐새끼 마냥 제 눈치를 살살 살피더라고요. 그래서 생쇼하지 말라니까 자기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하느냐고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뱃속에 애가 듣는다면서 임신까지 해놓고 무슨 이혼이냐고 자긴 저랑 이혼 못한다는 거예요. 황당해서 무슨 신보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절 너무 사랑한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이게 무슨 사랑이냐고 개나 줘버리라고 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아랫배가 찌르는 듯이 아프더니 뭔가 흐르는 느낌이 나대요. 유산이었어요. 제가 유산을 하면서 남편의 이중생활까지 전부 다 양가 부모님들이 알게 되셨습니다. 당연히 난리가 났죠. 하지만 제가 정말 충격을 받은 건 시부모님이 보이신 행동 때문이었어요. 미안하다 하시면서도 이렇게 된 거 그 여자한테서 당신 핏줄은 데려와야 하지 않겠냐며 저더러 걔 엄마가 되어주라셨거든요. 그게 말이 되냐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 멀쩡하게 지 엄마가 잘 키우고 있는 애를 왜 어머님이 데려오신다는 거며 그렇다고 한들 제가 그 애를 왜 키우느냐고요. 사실 저는 그 여자도 싫었지만 이 모든 일의 중심에는 남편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집도 해줬고 원하면 차도 한 대 뽑아줄 수 있다. 바라는 건 그저 당신 아들한테 좋은 아내 되어주고 애 데려오면 좋은 엄마 되어주고 좋은 며느리까지는 바라지도 않겠다 하지만 그동안 우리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지 않았냐. 유산하게 된 건 정말 유감이지만 애는 또 가지면 되는 거니까 하시는데 정말 그전까지는 좋게만 보였던 어머님이 다른 사람처럼 느껴지더라니까요. 당연히 죽어도 싫다고 했고 상간녀 소송하고 이혼 소송하겠다 했어요. 그리고 제 짐만 챙겨서 바로 친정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향했죠. 그리고 뭐 소송 결과는 말할 필요도 없이 제가 이겼습니다. 법적으로나 상식적으로나 제가 이기는 게 당연한 일이었죠. 그래서 상간녀로부터 삼천 받았고 남편으로부터도 삼천 받았습니다. 아, 재산은 솔직히 결혼할 때부터 남편이 많이 해오기도 했고 결혼 기간이 짧다 보니 나눌 게 없었어요. 하지만 그런 걸 처음부터 생각하고 이혼을 한 건 아니었는걸요. 그저 이 사이코 같은 집구석하고 하루빨리 법적으로든 뭐로든 완전히 남남이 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솔직히 웃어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남편이랑 그 여자랑 살림을 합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아이도 있고 하니까. 그런데 시부모님이 그렇게만 했다간 재산은 일 원 한 푼 안 주겠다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남편이 정말 그 여자한테 마음이 없긴 했던 건지 아이 찾아오려고 소송 시작했다 들었습니다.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그래도 엄마가 키우는 게 낫지 않나. 하긴 제가 알게 뭐예요. 지들끼리 지지고 볶든 말든 알아서 하겠죠. 비록 제 손에 육천 좀 넘는 현금이 생기긴 했지만 이혼과 유산이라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으니 조금도 위로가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만약 몰랐다면 몇 년이고 계속해서 바보처럼 살았겠죠. 아이도 낳았다면 아이가 있으니 더더욱 이혼은 생각하기 어려웠을 테고요. 그런 생각을 하면 그래 이렇게라도 끝났으니 다행이다 싶기도 하다니까요. 아무튼 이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을지, 그래서 제가 한때 꿈꾸던 그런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지금은 저 하나 추스리기도 버거워서 말이죠. 시간이 약이라는데 믿고 기다려봐야겠죠. 즐겁지 않은 이야기지만 그래도 시간 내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것만으로도 저에겐 정말 큰 위로가 됩니다.